취향 냄새가 나는.
떡이랑 차도 드셔보시고.
아, 내 감성 영상 망했어.
팅팅이들이에요. 너무 너무 좋아.
저기요, 어디 가세요?
저요? 서순라길이요.
이렇게 흐리지 않은데. 응, 갑자기.
저 일부분만
난 먹고 싶으면 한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거 귀찮다고.
얼굴 빨갛지 않아? 아, 너무 맛꿀만해 얘.
트리만 보려고? 트리 도둑 아니야?
트도 내 취미 트도. 우와.
이렇게 작은 자리도 있습니다. 저기 화장실일걸? 안녕하세요. 저희 그 쑥 위스키 샷 하나랑 딸기 위스키 샷 하나랑 그 안주는 버번 플레이트인가?
네. 5번 플레이트 해드릴까요?
네네.
혹시 on the rock 필요하신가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목이 진짜 탄다.
예?
목에서 불이 나고 있어.
아이스크림이가?
<laughs>
혹시 딸기 위스키 어디로 드릴까요?
저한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프레첼이 아니었어. 옛날에 프레첼 줬었는데.
괜찮아. 엄청 예쁜데?
고시한 냄새가 나는군.
샘플 핸드크림 있대, 여러 개. 그래서 이걸 샀는데 여러 개. 이 향이 진짜 별로라는 거야. 근데 이게 쑥향이거든?
어.
맡아봐봐. 근데 나름 괜찮다? 진짜 쑥향 나지?
너무 좋은데?
<laughs> 그래서 난 괜찮은데요?
너무 취향인데?
이러니까 그럼 쌤 해요 하면서
너무 취향인데?
발라봐봐.
그 정도로 포기를 먼저 시작한다면 아무것도 도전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
뭐라는지 모르겠. <laughs> 안 들려.
그 정도로.
않지만 농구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 정도로 포기를 먼저 시작한다면 아무것도 도전하고 싶지 않을 것 같아.
있겠다.
아, 지금 너무 배가 부르다. 지금 시간이 몇 시지? 9시 6분인가? 6시 9분.
저는 3개 먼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깔기하 꼬로마 하네요.
깔끼하네.
못생겼어. 바퀴벌레 아니야?
아니네 얘.
네?
깔끼하지 얘.
버섯이야?
응.
버섯이 그렇게 생겼다고?
응.
김코아가 준 립스틱.
우리 엄마도 맨날
먼저 짠할까? 짠.
짬베리.
막꿀만해. 막
아이, 재수 없어.
어제 김현주한테 올랐어.
막꿀맛.
아니 어제 내가 걔 올리는 거 마다 다 리그램으로 막꿀마를 쓰는 거야.
어, 아, 재수.
짜증났어. 이거 나한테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이런 색을 잘 안 샀거든?
그치. 너 약간 항상 약간 좀, 응.
주황색. 근데 그것도 산 게 아니라 그냥 옛날부터 계속 있던 거야.
근데 그런 색깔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은데?
그래?
어.
몇 년간 그런 거 계속 쓴 거야. 아마 썩었을지도 몰라, 내 거. <laughs>
새로운 색깔이라서 그런가?
응, 맞아.
좀 새롭게 보이는 것 같아.
오늘 남자가 꽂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맛있어. 근데 이거 뭐지?
응, 희한하게 절여진 것 같은데?
빨리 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굽는데도 시간 좀 걸리지 않아?
근데 약간 초벌해서 나올걸?
초벌해서 나오잖아.
예쁘게 생겼어.
대갈비 기본적으로 양념이랑 훈연이 같이 돼 있고요. 그냥 드셔도 간이 되어 있습니다. 올려드리는 고기는 바로 드시면 되고요. 드세요.
음. 음. 언제부터 당신의 버킷리스트였나요?
이거 한 몇 년 전.
<laughs>
귀여워.
계세요.
저희 여기 갈 거거든요. 저희라니요. 아, 저만?
사람이 웃겨. 그러니까, 그치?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게 더 나은 것 같아. 그러니까 가성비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하면 안 하면 그냥 아니면은 그냥 태워서 그냥 보충을 하고. 그게 나은 것 같아. 차라리.
갑자기 성냥팔이 소리가.
<laughs> 뭔지 알지?
너랑 나야.
응.
너랑 나랑은
연말에만 올 수 있는 길.
왜 연말에만 올 수 있죠?
<laughs> 그냥 그렇게 괜히 네이밍 하는 거야.
어. 오. 아, 춥다. 아니, 제가 고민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두 개. 어머, 어머. 네.
저희도 여기서 최근에 크리스마스 파티를 해가지고.
아, 진짜요? 귀여워. 감사합니다.
너 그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약간 좀 내가 편견에 절어 있고 싶지 않았는데 꼭 가시라고 나 응원한다고 너무 좋다고.
이상한 사람은 없어?
이상한 사람은 없었어.
다행이네.
어, 그냥 끝이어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말할 때 다시 좀 더 조심해야겠다 생각을 했었지.
그런 걸로 또 교훈을 얻네.
음.
됐어요.